머그잔들의 대모험. 연재에게는 좋은 룸메이트 소라가 있었어요. 둘의 방은 늘 아늑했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죠. 바로 연재가 마시고 난 빈 머그잔들이 방 여기저기에 놓여 있다는 거였어요. 책장 위, 침대 밑, 창가에도 머그잔이 있었답니다. 소라가 상냥하게 물었어요. 연재야, 머그잔 좀 씻어줄 수 있을까? 하지만 연재는 스마트폰을 보며 건성으로 대답했죠. 응, 나중에 할게. 하지만 연재의 나중은 좀처럼 오지 않았어요. 그날 밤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연재가 남겨둔 머그잔 위로 작은 불빛이 반짝이더니 머그잔에 조그만 두 다리가 뿅 하고 돋아났어요. 곧이어 방에 있는 모든 머그잔에 다리가 생겨났어요. 머그잔들은 책장에서 깡충, 침대 밑에서 쏙 빠져나왔죠. 다 같이 한 줄로 서서 문을 향해 행진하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 아침 잠에서 깬 연재는 가장 아끼는 머그잔을 찾았지만 보이지 않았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모든 머그잔이 감쪽같이 사라진 거예요. 소라야, 내 머그잔들 못 봤어? 소라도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어요. 바로 그때 문 밖에서 작은 소리가 들려왔어요. 딸그락, 딸그락, 킥킥. 둘이 조심스럽게 문을 열자 깜짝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복도에서는 머그잔들이 줄을 지어 행진하고 있었거든요. 머그잔들은 작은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어요. 먼지는 이제 그만. 우리는 목욕하러 싱크대로 간다네. 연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웃음을 터뜨렸어요. 머그잔들을 따라 공용 주방으로 가보니 세상에, 머그잔들이 싱크대 옆에 얌전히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연재는 조금 부끄러워졌어요. 불쌍한 머그잔들이 여기까지 스스로 걸어와야 했다니. 연재는 소매를 걷어붙이고 말했어요. 얘들아, 이제부턴 내가 할게. 그리고 반짝반짝 윤이 날 때까지 머그잔들을 정성껏 닦아주었답니다. 그날 이후 연재는 다시는 빈 머그잔을 아무데나 두지 않았어요. 자신의 머그잔들이 또다시 모험을 떠나는 걸 원치 않았거든요. 그리고 가끔 깨끗한 머그잔을 제자리에 놓을 때면 머그잔이 자신에게 행복하게 윙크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답니다.